아글리 만신범주 대신걸리 원당 안에 신당걸리 지어다로 성주걸림 나려밀어 지신걸립 앞문전에 시주걸립 뒷문전에 하주걸립 수문장에 회장걸립 천장사는 만영업요 사업걸립 영업걸립 상업걸립 직장걸립 김차여차 부인걸립 오고가고 왕래걸립 내발차는 자동차에 차걸립이 놀고 나서 남터주는 여터주요 도령터주 색시터주 영감터주 굴밖에는 총각대감 굴 안에는 처녀대감 어비양에 시신터주 보물터주 놀고 나서 동해지신 남해지신 서해지신 북해지신 한가운데 온당지신 사방천하 오방지신 놀고 나서 아맹인 만신범주 대신맹인 원당 안에 신당맹인 상산맹인 근성에는 대신맹인 신장맹인 조상맹인 곽곽선색 유선풍은 홍계관이 제갈공명 상통천문 하달지리 가든맹인 해삼석삼 백삼에도 가든맹인 열맹이는 뜬맹이뇨 놀고 나서 아선항 넓고 넓음 팔도명산 마루마루 제제봉봉 넘뜬 선항 거리거리 노제선항 남경선항 북경선항 태국타국 선항이요 여울막이 수살막이 선항이고 무리에는 인대선항 물 아래는 뱀목선항 길주명처 가는 배에 시대선항 안양성내 동독일지 대내미선항 남독일지 우수제선항 서독일지 우악제의 사신선항 북두길진 동락정선항 아무동지접 도당살료 부군선항 중생무색 오색재단 근침단치 인꼬리에 짐꼬리에 따라든 선앙 목판기는 쟁반기에 제사음식 고사음식 따라든 선앙 놀고 나서 선앙간주 말명간주 아홉 말은 도간주에 열두 말에 상간주요 놀고 나서 남영산은 여영산요 오십편에 가든 영산 오십편에 가든 영산 아이 죽어 동자영산 총각 죽어 몽달영산 처녀 죽어 호구영산 늙은이 죽어 걸마영산 아흔아홉 도영산에 쉰세 명의 대영산이 놀고 나서 내상무뇨 내상무뇨 진상무뇨 구상무뇨 백호상문 주작상문 일범상문 월범상문 노인죽어 노상무뇨 젊은이 죽어 청춘상문 아이 죽어 동자상문 돌구나요. 자, 건립이 들어와서 만신몸주는 대신건립, 모시기자 원당 안에는 신당건립, 남건립은 여건립이요, 치어달어 성주건립, 나려밀어 지신건립, 앞문전 시주건립, 뒷문전에 하주건립, 소문장에 폐장건립, 천장산 만영업에 사업건립은 영업건립, 상업건립에 직장건립 아니신가. 김차여차는 무인건립, 오구가구는 왕래건립, 네발차 자동차에는 차건립이요. 어쩌고 저쩌고 공수, 어쩌고 저쩌고 공수, 남건립 쳐드리고 여건립 여드려서 나갈 적에 빈발이고 들어올 때 찬발이고 어구발이는 그래발이, 은발이 금발이 돈발이를 여드리고 저드려서 가는 재수 손을 치고 오는 재수 안아주고 또 인명 누려 방안차고 재물 누려 곡간차고 부자되고 장자되고 흐르고 넘치게 도와주시자위. 예. 또 텃대감이 들어와서 남터주 여터주 도령터주 색시터주, 울밖에는 총각대감, 울안에는 처녀대감, 어비양에는 식신대감, 광지기대감에 곡간대감, 이담저담 넘나들던 대감님이, 아, 어떤 대감은 팔자가 좋아서 조상대감, 양반대감, 몸주대감하고 육관도청의 삼풍류 그 안에 파란 딱지에 지전을 내리감고 치감고 앞뒤로 두르더니 안 하는 의부다들인가 개구멍 바지인가, 내가 그래도 석 달 열흘 장마에 개부심이 제일이라고. 굿에서는 텃대감님이 제일이야. 내가 술력을 들고 어사를 돌고 수문장에서 휘어드리고 안아드리던 내 대감님이 얼마나 좋으신지를 모르겠소. 어둠 춤춤 야삼경이여 청사초롱에는 굴발기고 개수나 나무에 등장을 짓고 자취를 베시던 내 대감님, 앞들 뒤뜰에 저벅저벅이다 뒤뜰에서도 뚜벅뚜벅 돌도 집어 던져를 보고 모래도 집어서 견져보고 대문도 잡아 우당탕탕 자취를 베시던 내 대감님, 사랑찬밭에 장찬 논에 뱃농이 찬농이를 지어다가 암너적두 열두나 노적에 뒷노적 두나 열두나 노적 양곡간에 빈대가 없고 열두 곡간이 빈대가 없고 밑에 노적 배가 들고요 가운데 노적에는 싹이 나고 위에 노적 꽃이 피니 근들아니도 경일소냐. 남터주여 대감이 부자되고 장자되게 받들어 도와주시마위. 예, 하루 이틀은 동해지신요 사흘 나흘은 남해지신 닷새에는 서해지신 이래여들에는 북해지신 사방천하는 오방지신 지신떡 할아버지 지신떡 할머니가 사방천하가 편안하고 오방지신이 편안하고 천년지덕에 만년한테 받들어 도와주시마위. 예, 만신몸주는 대신맹인요 모시기자 원당 안에는 신당맹인 사회 삼당맹인 국내로 제당맹인 그여는 상산맹인요 금성에는 대신맹인 신장맹인 조상맹인 원당 안에는 신당맹인이야. 곽박선생 이순풍 홍계관이 가든맹인요 전무호모 제갈공명활용선생 상통천문 하달질이 가시던 맹인이야. 애삼석산 피삼에 가든 맹인 열맹이는 뜻맹인이 놀고 나서 눈조롱 불조롱 외다락지 쌍다락지 마른 한질은 진한질이요 질꺽눈이 개씨발이 청맹광이 다 지치고 청수약수 제겨서 가문눈들 뜬 듯하고 일월이 명랑하고 다끄나 방울 갖고 손끝에 실수 없고 발끝에 실수 없고 거리거리는 낙마 없고 거리에 홍학 없게 받들어 도와주리다위. 예, 이제 선왕이 들어와서 넓고 넓은 팔도명산 마루마루 제재봉분 넘던 선왕이야. 남경선왕 북경선왕이야. 외국선왕에 타국선왕 또 모시가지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에 도당살룡의 부군선왕 양우양산의 본향선왕 여울막이 선왕이고 수살막이 선왕이고 물 아래는 긴대선왕 물 위에는 뗏목선왕 길주명천 가는 배에 시대는 선왕 한양성내요 동두길진 되내미 선왕 남두길진의 우수죄는 노인선왕 서두길진 무학죄는 사신선왕이요.
북독일진의 동락정 선왕이고 또 고사도 반기고 제사도 반기로다. 목판기에 쟁반기 고사음식 제사음식에 따라들고 묻어들었던 선왕이고 청색무색의 오색은 채다. 끈침은 단치며 인꼬리 진꼬리 따라들고 묻어들었던 선왕이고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는 다관객지 농빨이 진빨이 왼보찜은 단보찜 이사찜에 따라든 선왕이고 어여 구자 선왕간주는 말명간주요 아홉 말 도간주에 열두 말 상간주라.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새벽길 낮길 밤길 높은 데 또래 낮은 데 또 네 발자 자가 영운전을 하고 동서사방 왕래하고 댕기셔도 거리거리 선왕님이 앞길도 헤쳐주고 뒤를 도와서 거리에 낙마 없고 거리에 홍해가 없게 받들어 도와주리다. 헌지붕 세제목 세지붕 헌제목에 높은 추녀 낮은 아방 흙도둠 돌도분 만지고 다뤘어도 나무 다뤄나 목신동법 새를 다뤄서 철물동법 돌을 다뤄서 석신동법이야. 흙을 다뤄서 토신동법 일 년 하고 열두 달 인강만 왕래에 따라들고 묻어둔 인동법도 물려주고 대장군 삼살방 만진데에 다리 없고 다른 데에 석시 없게 받들어 도와주시마위. 자, 영산이 들어와서 어, 이거 이거 모시편에 가든 영산이야. 모시편에 가든 영산 산에 올라 호영산 들로 나려 객사영산 만경창파 물에 빠져 수살영산. 아유 나는 약을 먹고 갔지 몹쓸 맘을 먹고 갔지 또 목을 매서 자결영산이야. 거적자리 옆에 끼고 해산사발 손에 들고 가위 실패 허리에 차고 선도침 후도침 낳고 가고 베고 가던 하타는 영산. 객사전쟁에 총칼 맞고 파편 맞아가던 영산이요. 거리 노준 기차전차 마차는 자동차에 치여가던 영산이고 소에 받쳐가고 말에 채여 가던 영산이야. 뱀에 물려가고 개에 물려가시던 영산. 눈암 목암 설암에 가던 영산. 간암 폐암 위암에 가던 영산이요. 자궁암 유방암 여러 암병에 가던 영산이고 늑막염 복막염이요 배앓이 소가리 가던 영산. 눈 어두워서 맹인 영산이고 말 못하면 벙어리 영산이요. 옥중에 혐의지고 원신 먹고 가던 영산이야. 이구 이구 몰매 맞고 가지 육시처 참여 가지 신감을 두고 가던 영산이고 미쳐서 가던 영산이요. 혼산나를 받고 가던 영산. 고픈 배 부여잡고 목이 말라서 가던 영산이요. 얼어 죽은 동사기에 불에 타 죽은 화살기야. 또 늙은이가 죽었으니 걸많은 영산이요. 아이 죽어라 동자영산 총각 죽어 몽달 영산 처녀 죽어서 호구영산 원주집주 터주영산이요. 아흔아홉 도영산의 쉰세승 때 수비가 상의련 중의련 하의련.
젖은 옷 벗기고 마른 옷 갈아입어요. 병전나전에 인정받아 사정 쓰시고 대한박 대수받고 물한박에 대수받아 산닭에 깃을 잡고 죽은 닭에 넋을 받아 대수대명 받아가고 어, 미역국은 서성싸발 오곡 잡밥에 고픈 배도 불려가요. 마른 목도 적셔가요. 남영산 칠방 걸어 지고 가고 여영산 따리 받쳐 이고 갈제 젖은 것 먹고 가고 마른 거 싸서 지고 산죽 건물 좋은 거 썩썩이 물려주소서. 상문이 들어와서 내 상문 외상문 진상문 구상문에 백호상문은 주작상문이야. 일범상문에 월범상문 이웃금방 머리 풀어서 발성의 상문 은하수는 곡성상문 진초상날상가 임시제청은 영안실 조문하며 넘나들고 왕래어구연신에서 따라든 상문이고 어, 머리끝에 흰나비 백나비 따라들었던 상문에 묻어들었던 상문이고 입관시 그관시 하관시에 관머리 널머리 마주치던 상문이라. 길제노제요 어, 산신제 평토제 화장시에 보던 상문 밤이 되면 쥐가 됐소 낮이 되면 새가 돼서 안방내기 건너방내기 마루대청에 부엌설주 마당내기 댓돌이는 대문중무 머리 위에서 앉아서 보채던 상문이야. 우왕가완 놓던 상문이고 몸수에 꺼렸던 상문이고 재수에도 꺼렸던 상문이고 꿈자리 몽사 산이 죽어배고 죽으니 살아베게 별몽사 먹놓았던 상문이고 거리노중 눈으로 봤던 상문에 귀로 들었던 상문 입으로도 웽겼던 상문이야. 늙은이 죽어 노상문이지 젊은이 죽어 청춘 상문 아이 죽어는 동자 상문 해묵은 상문이고 철묵은 상문이고 열 상문은 뜬 상문이야. 육천전한 가진 예방 따라온 상문각시 상문 노령 상문 객기들은 말 못하는 날계란에 삼명태 죽여받고 죽은 명태 대수대명 받아가고 양귀비 조밥에 원사는 말뚝이라. 미나리 날채소 날두부 모두부 날고기 선고기 비껴받고 모시가중 부모자손 수사났고 해꺼진 거 다 젖혀주소서. 수비야 수비야 삼청수비 서른여덟 충청수비 수비 소비 열여덟에 아흔아홉 도수비 오신 세순대수 산소비는 산으로 가고 무소비는 물로 가고 두소비는 들로 가고 고픈 배는 불려 마른 목은 적셔가요. 젖은 것은 먹고 가고 마른 것은 싸서 산쪽 도도물 좋은 거 수빌랑은 석석이 석석이 물려 모시가 좀 경산하고 영안해서 모시기자 칭찬하고 자랑 대수 이어서 도와주고 운수 열어 도와주소서.